자, 산포도는 한자어인데 이게 산에 있는 포도가 아니고 <laughs> 그러니까 퍼질 산자거든. 그러니까 분포한다는 말을 알아? 포가 흩어져 있다. 다시 산이 흩어질 산이야. 흩어져 있는 포, 도는 그림이거든. 어, 그러니까 흩어진 정도를 나타내는 그림이라는 거야. 그래서 말이 어려운데 이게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 너희가 초등학교 때 배웠던 막대 그래프가 있지? 어, 그게 대표적인 거야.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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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거야. 자, 내가 십 점에서 이십 점 사이, 이십 점에서 삼십 점 사이, 삼십 점에서 사십 점 사이 했을 때 열 명, 열다섯 명, 다섯 명 이런 거. 그죠? 어, 이런 것들을 알고 싶다. 그래? 음. 우리가 십 점, 이십 점 한 명씩 해볼게. 삼십 점, 사십 점, 오십 점 있다. 그럼 이 가운데가 우리는 평균이 될 거야. 십 점, 이십 점, 삼십 점, 사십 점, 오십 점에 나누기 오를 하면 삼십이 평균 되겠죠? 그러면 이 삼십 점에서 떨어진 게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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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이지. 그래서 내가 대표값 중에서 평균을 구했을 때 또는 중앙값도 삼십이 되고 할 거야, 맞죠? 얘는 평균과 중앙값이 모두 삼십이야. 근데 일반적으로 평균을 많이 설명하니까 평균이라 한다면 이십 점은 삼십 점에서 빼기 십 점, 얘는 빼기 이십 점이고 얘는 더하기 십 점하고 더하기 이십 점이지. 그래서 평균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떨어져 있는 게 다르겠지. 자, 근데 똑같은 평균이 삼십인데 이게 아니고 삼십 점 기준에서 오 점씩 더 뺄 수도 있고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 똑같이 다섯 명이야. 자, A라고 하는 집단, 뭐 흔히 반이죠. B라고 하는 집단 했을 때 내가 농구의 득점 A반은 다섯 명이 이십 점, 이십오, 삼십, 삼십오, 사십이야. 얘도 평균이 삼십이지. B반은 득점이 십 점, 이십 점, 삼십 점, 사십 점, 오십 점이야. 두 집단, 두 개의 반에서 다섯 명씩 점수를 획득한 게 평균은 똑같은데 각각의 점수 다르죠. 그래서 평균이 같다고 두 집단의 실력이 똑같다고 얘기할 수가 없지. 이해돼? 그래서 평균이 삼십 점인 건 같지만 B는 누가 던지는 거에 따라서 점수가 달라지겠지. 그래서 얘는 점차가 좀 적을 거야. 그래서 이 또는 마이너스 오 점, 마이너스 십 점, 플러스 오 점, 플러스 십 점이죠. 그럼 이 두 개가 집단이야. 한 명이 아니고 이 전체 집단의 평균이랑 같지만 비교가 평균만 갖고 할 수는 없지. 그래서 이걸 떨어진 정도로 설명하기 위해서 우리는 또 배울 거라고. 편차라는 게 뭐냐면 방금 했던 거야. 점수에다가, 즉 수학 용어는 변량이라고 해. 변하는 양. 거기다가 평균을 뺄 거야. 그럼 평균을 뺐으니까 큰 점수는 플러스고 작은 건 마이너스겠죠. 이십오에다가, 아, 이십에다가 삼십을 빼면 마이너스 십 점. 즉 이 두 개를 뺀 게 편차인데, 이 편차의 뜻은 점수에다가 평균을 뺀 거야. 그럼 뺐을 때 음수가 된다는 것은 평균보다 점수가 작다는 얘기죠. 마이너스 십 점. 얘는 마이너스 오 점이지. 그래서 평균이 기준이 된 거야. 그래서 점수가 있고 기준점이 있어. 그 기준이 뭐라고? 대표값. 지금 평균을 잡았다고. 그게 편차를 약속이야. 그래서 기준이 되는 게 영 점이 아니야. 그 기준은 가운데 있는 평균 기준이고 그것보다 큰지 작은지를 알 수 있는 편차죠. 그래서 편차를 비교해야지 이 두 집단의 실력을 정확하게 비교할 수 있다고. 평균이 같아. 다섯 명 전체가. 첫 번째는 편차가 오 점씩이니까 실력 차이가 적을 것이고 십 점 차이는 실력 차이가 크겠지. 알죠? 그걸 알 수 있다고. 그래서 평균만 갖고는 우리가 비교가 어려워서 새로 만든 게 편차야. 됩니까? 그래서 목적이 중요한 거야. 얘는 외워놔야 돼. 필요한 거니까. 됐죠? 자, 그리고 이 편차들을 싹 다 더해봐. 평균은 자기 자신을 뺐으니까 영이겠죠, 둘 다. 이것들을 합쳐봐. 합쳐보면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있지, 양쪽에. 왜냐면 가운데가 평균이니까. 그래서 합은 무조건 영이겠죠? 뭐가? 편차에. 그래서 편차들은 합치면 무조건 영이다. 얘는 외워놔야 돼. 얘는 고등학교 때 또 쓰입니다.